외국인을 구경하세요. 여기서는 한국인이 제일 많아서 다른 사람이 외국인입니다, 지금. 아무리 많아도 한국인보다 없어요. 한국 사람이 제일 많아요, 지금 여기는. 어, 참 외국 사람이 저 보니까 막 배가, 저 배가 저렇게 크게 나온 저, 저 몸매를 보세요, 몸매. 한 백 킬로그램는 나가, 더 나가겠습니다. 엉덩이가 완전히 뭐냐, 저게. 엉덩이가 배만 하네요. 엉덩이가 배만 해. 엉덩이가 제 배보다, 엉덩이 하나가 제 배보다 더 커요. 놀랍습니다. 어떻게 저런, 저런 엉덩이를 가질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성훈아,
제 배를 저 엉덩이만큼 키울 수는 없고.
나 미쳐버릴 것 같다. 근데 왜 알겠다고 해, 엄마한테. 제발 벗어. 허리에 차. 제발. 어머, 땀나는 거 봐.
여기는 그렇게 더운 게 아닌가 봐요.
아, 내가 언제. 아, 이상. 그래, 패션하는 사람은 땀, 땀 흘리는 사람들이 괜찮다는 거야?
옷이, 옷이 아, 얇고 긴데, 얇고 긴 옷이 맞는 곳인가 봅니다. 그렇죠? 여자들. 얇고 긴 옷이, 어, 이 기후에 맞나 봐요.
어우, 땀 봐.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옷 하나 사가지고 입고 다닙니다. 베트남이
네? 지금
기후가 약간 서늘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 덥기도 하고 서늘하기도 하고 일교 차이가 커서 그런가? 저같이 짧게 입고 다니긴 좀 춥고 길게 입기에는 좀 덥고. 저기 보세요, 저기. 저기 보세요. 저기 뭐예요, 저게?
네. 갑시다.
갑시다. 아, 이제 삼십 기가 남았네요. 백이십팔 개짜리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하루가 가고 있습니다. 하루 정도면은 괜찮군요. 삼십 기가 남았으니까 뭐 이제 이동하는 공간에서는 좀 안 찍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정윤이 표정 왜 이래?
어디였지? 아, 저분이구나.
아까, 아까 어지럽다고. 여기 위험해.
또 여긴 뭐죠?
여기 사진 찍지 말라는데?
여기 이 가게가요, 이 올드타운에서 제일 비싼 가게입니다. 돈, 여기 들어있는 게 제일 비싼 거예요.
아,
여기 들어있는 게 뭐 들어있을까요?
나무.
나무? 아까 아까 그 방주회관에서도 그 사당 안에 향이 있었고 거기에 나무 하나쯤 있지 않았어요?
나무는 기억이 안 나요. 향이 향
침향입니다.
참 똑똑하다.
침향. 요 묵주 같은 거 있죠?
우린 다 잊어버렸는데.
음.
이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침향으로 된. 옛날에 스님들이 사람 길 가다가 쓰러지면 뭐 이렇게 먹여서 기력을 찾고 그 사람이 살아갔다고 그러죠. 고맙다고 하면서. 이거 다 침향입니다.
어,
사람 살릴 때 썼던 스님들이 이렇게 암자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다가 길에 쓰러진 사람을 뭘 먹여서 살려. 이게 침향이에요.
먹이는 게 아니라 냄새 맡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이 묵주 정도가 되면 일 킬로그램에서 십일 킬로그램까지 있습니다만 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에 약재시장에 사백 그램 한 돈이죠.
음. 그러네. 베트남 아가씨들은 좀 얼굴이, 근데 저 사람은 한국 사람인 것 같아.
금값보다 더 비싼 게 침향입니다. 이, 여기 올드타운에서 제일 비싼 집이에요. 아, 이게 제일 비싼 집입니다. 여기에
아, 중국 사람도 있습니다.
네. 돈에 보면 나와 있는 문화, 여기 이 마을 전체가 물론 유네스코 지정한 문화유산이지만 이 내원교라고 합니다. 내원교. 올내자, 멀원자, 다리교자. 그리고 영어로는 Japanese Bridge라고 합니다. 일본 애들이 지었어요.
어, 뭐 요상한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
황동회관 이거 중국 지역. 길 건너면 이제 일본 사람들이 많이 거주했어요.
오.
저 다리가 천오백구십삼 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자, 임진왜란에 언제 있었어요? 우리 학생들. 공부를 얼마만큼 했냐? 몇 년도? 자신이 없어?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발발을 해서 몇 년도에 끝나죠? 천오백구십팔 년도에 끝납니다. 정유재란까지 해서. 자, 천오백구십삼 년도니까 임진왜란 중에 만들어졌죠. 도요토미 히데요시 시절에 그 도쿠가와 막부죠. 그리고 나서 그 사람 이어받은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 에도막부 시절에 그 사람, 그 사람은 이제 쇄국 정책을 펴서 이 일본 지역에 살던 사람들 다 외국인은 일본인을 불러들여요.
음. 이건 이제 어두워지네. 찍을 수가 없습니다. 어두워졌어요.
그 이후로 이제 일본의 어떤 흔적들이 많이 없어졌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다리가 협조가 아니죠. 넘어가는 다리가 협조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보면은 여기에 아치형 같지만
다 한국 사람이지 뭐.
그리고 지붕이 올려져 있고요. 이 지붕, 저게 사당이에요. 또. 또 무슨 사당이냐?
앞면을 보러 오면 산과 바다가 있잖아요. 배가 무성하게 보고 나오란 말이에요. 그런 이제 어, 매원교 멀 원래 자 뭐랄까 멀리서 온 사람을 받아주는 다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풍호의 집을 갈 겁니다. 앞으로 보고 나오시면 됩니다.
가자. 이, 아니, 이, 천 원, 천 원, 천 원. 맞아?
이걸 가는 거야?
얼마? 이만 동. 이만 동? 천 원. 어, 천 원. 넌 어떻게 천오백 원이야?
여기가 진짜 관광지인 것 같습니다. 아, 사람이 진짜 많네요. 짜잔. 짜잔.
조심 조심.
조심조심.
원상이 두 개 자, 기기.
어. 기니? 저기 따라가라고? 어디 가는 거예요?
사장님, 우리 팀, 우리 팀 앞에, 앞에.
여기 따라가요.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우리 팀, 조심.
제가 뭐 잘못 밟아서 소리가 났는데. 아,
이거, 이거.
왜 보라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셨나요? 자, 여기가 이 이 현재 오십 년 이 춘우의 집입니다. 다른 사람은 잘 모르는데 이 지역에 살던 거상이에요. 거상. 저쪽은 이제 기념품 샵으로 쓰고 이쪽은 이제 열어놨는데요. 올라가시다 보면은 현재 팔대손이 살고 있습니다. 팔대손이 칠 대손까지의 액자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 관광객들이 보라고 전, 전시관처럼 열어놨으니까 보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나오시면 이제 우리 미팅 장소 이동해서 미팅 시간 어, 공지하고 자유시간 드릴 겁니다. 자, 보고 나오세요.
그걸 또 보러 가면 가랍니다. 뭔, 뭔지 몰라도 보러 갑니다.
망고.
아이고.
저거 라떼 아니야? 라떼네.
이게 뭐죠? 이런 데가 있어요. 음식점인가? 음식점이잖아.
옛날 음식점인가요? 이렇게? 이게 뭐야? 어휴. 오. 아. 아. 짜자잔. 어두워서 사진이 잘 안 나옵니다. 동영상이. 디제이아이 오스모 모바일의 단점. 야.
여기 앞으로 와야지. 안 보여. 여기가 아니면 배경이 안 나와서 앞으로 오라.
어. 한 번에 다섯 명. 어. 어. 음. 보이지도 않네. 지나가야지. 어. 무너지나 보다.
윤희야 일로 와. 조심해. 사진 하나만 찍고 와.
얼마나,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한 번에 다섯 명이 나갈 수 있다고 적어놨습니다. 우와, 여기 쓸어, 진짜 그 뭐지? 성룡이 나오는 그 무협영화에 나오는 그런 집입니다. 이러다가 마루가 푹 꺼져가지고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그런 집. 쿵, 쿵을 해가지고 뚝 떨어지면은 그 밑에, 어, 탁자가 부서지고, 어, 사람은 그대로 있는 그런 거. 그런 거죠. 어. 아, 이거, 이건 안 무너지나? 오래된 주-, 주택은 무너져야지 되는데. 다 오래됐지. 오래됐겠죠. 이거 백 년 된 거라는데. 어, 안 무너질까요? 궁금합니다. 자, 나는 봤으니까 어디 계시나? 아, 저기 계시다. 어, 어휴. 자,
여덟 명 나오고 나오네요.
아, 관광지에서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나오셨죠? 오세요. 오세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자, 여기서 안 보일 거예요. 자, 이제 미팅 장소 이동합니다. 다 오셔야 돼요. 저기
우리 팀 오세요. 어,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저 지붕에 그 저기를 봐봐. 오케이, 오케이. 있나?
자, 이쪽으로 다 오세요. 더 잘 따라오세요. 시간까지 이동하면 자유시간 드립니다.
아이고, 아저씨. 우리 외포에서.
아, 이 향 냄새 진짜. 조상신? 이게 조상인가요?
우리 팀 오세요.
아, 여기는 그러니까 또 라이따이 하니까가 많은 이유가 다 그거예요. 베트남 여자가 이뻤기 때문에. 안 이뻤으면은 라이따이난이 생겼겠습니까? 우리가 베트남을 주제로 한 영화들, 옛날 영화들 보면은 거기도 배우들이 이쁜 <laughs> 애들만 나와서 그런지, 음. 남자도 어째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베트남 사람들 얼핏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좀, 아, 아니다. 필리피노도 보면은, 아, 한국 남자들은 안 그렇습니다. 필리핀 사람도 좋아할 수, 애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착각했습니다. 다른 반대되는 사례가 있었어요. 아이고. 어, 그렇게 그 저기 강한 한국 남자, 한국이 저기 북한 때문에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일본과 한국이 연결돼 있었어 봐요. 이미 일본은 없어졌을 거예요. <laughs> 오빠 마사지랍니다. 아, 저건 뭐예요, 저건?
야, 배 타기. 어, 저기, 배 타기,
우리 가족 건강하고
배 타기.
경제적.